했었습니다. 행이 하행이 교재를 전 절대 추천을 안 드려요. 쪽 해주시는 선생님분은 이제 안 들으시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발언이긴 한데 저는 아무래도
본 내용은 제 면접 컨설팅 수강생의 찐 후기입니다. 그리고 저와 같이 면접 스터디를 하실 분은 오른쪽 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쩐기.
혼자서 준비를 하셨는데 어떤 교재를 풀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?
저는 사실상 이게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인적성을 준비할 때가 제일 힘들었습니다. 오히려 저는, 저는 아무래도 인적성을 보면 되는 건 줄 알고 이렇게 너무 우습게 생각을 처음 했었는데 해커스 파란색 책으로 우선 먼저 시작을 했는데 막상 처음 봤을 때 너무 어렵더라고요.
어, 그래요?
근데 그때 제가 기간이 아마 삼 주 정도 있었는데 아무래도 쓰고 싶은 회사가 더 많이 나오다 보니까 막상 실제로 소요했던 시간은 한 이 주 정도 소요를 하게 되어서 가장 큰 압박감을 많이 느껴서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파랑이, 하양이, 그 다음 순서로는 이제 렌유인 봉투 모의고사 이렇게 세 개를 집중적으로 풀고 좀 오답노트를 했었습니다. 근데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오히려 초보자들은 해커스 파랭이 하행이 교재를 전 절대 추천을 안 드려요.
음.
그래서 오히려 파란색 하양이로 공부하는 것보다 저는 그 스펙업 사이트에서 위, 위포트인가? 그런 모의고사가 있더라고요.
음.
그거를 인터넷으로 다운받아서 그걸 GSAT 하루 전날에 봤었는데 그게 진짜 실제 GSAT 난이도랑 너무 잘 맞는 것 같고 문제 질이, 질도 너무 좋더라고요.
네. 네. 음.
그래서 저는 오히려 초보자분들이시라면은 그거를 좀 하시고 파랭이 하행이로 넘어가시는 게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
네이버 카페에 있는 스펙업 말씀하시는 거 맞죠?
네, 저는 맞습니다. 인스타를 타고 타고 들어가서 그 문제집을 봤었습니다. 좀 그,
아, 스펙업이랑 위포트랑 같이 제휴해가지고 만드는 그런 문제인가 봐요.
네, 좀 네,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그게 상당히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.
그렇군요. 그럼 본인만의 이제 공부 방법이란 게 좀 있을까요?
처음에는 되게 양치기를 많이 했었는데 풀수록 점수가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풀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오답노트를 해보는 방식으로 바꿨는데 그게 정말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밸런스가 좀 잘 이루어져야지 좋은 성적, 너무 오답노트만 해서도 안 되고 너무 이게 문제만 풀이만 해서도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저는 처음에는 아무것도 몰라서 이제 직무 지삿을 설명해 주시는 추리 쪽 해주시는 선생님분은 이제 안 들으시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
음.
왜냐하면은 지삿은 이제 시간 싸움인데 그분은 명제 문제를 벤 다이어그램 같은 걸로 그려서 푸시더라고요.
맞아요.
근데 그렇게 풀면은 조건 추리를 진짜 잘하시는 분이 아닌 이상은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그분 인강은 안 들으시는 게 저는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시간이 없어요. 인강은 그러면은 다른 것도 들은 게 있으세요?
어, 저는 봉봉티비를 조금 멤버십을 가입을 해서 조금 들었는데 그 부분도 살짝 도움이 됐었어요. 근데 저는 이제 가장 크게 도움이 됐던 거는 이제 비타민 같은 그런 단일로 이제 하루마다 푸는 그 계산 문제가 소수 비교, 뭐 분수 비교, 이런 퍼센트 비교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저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하는 게, 어떻게 보면 남들은 그거 무심코 별로 어?
음.
이게 왜 중요하지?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일주일 정도 해보니까 어, 속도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빨라졌어요. 수리 비교해보는 속도가요.
어.
그래서 저는 원래 수리를 보통 열한 개, 열두 개 정도 푸는 실력이면은, 맞는 실력이면 한 열네, 네 개? 그 정도까지 실제로 맞았었고, 지삿에도 에서도 거의 스무 개 가깝게 풀었기 때문에 그 비타민을 꾸준하게 푸는 게 가장 수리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 비타민을 풀 때에도 one day, two day 이렇게 다 나눠서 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, 그거를 이제 하루에 뭐 일곱 데이씩 풀고 막 그렇게 하셨어요?
어,
아니면은 one day씩 푸셨어요?
네, 저는 하루에 two day씩 풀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시험 관련해서 이제 팁은 저는 사실상 수리에서 무조건 한, 한 개를 찍고 추리에서도 한 두 개 정도를 찍었습니다.
네.
그래서 저는 보통 본인이 딱 풀었을 때 한 서른 개 후반 정도 이제 풀 수 있겠다 이러시는 분이나 한 사십 개까지 푸시는 분은 무조건 찍는 거를 저는 오히려 추천을 드리고 싶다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어.
위험한 발언이긴 한데 저는 아무래도 정답률도 정답률이지만 맞추는 개수가 그래도 더 중요하기 때문에 서른 개 후반 정도 딱 이렇게 좀 애매하게 푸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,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머리를 잘 써서 찍어야 되는 문제 같은 걸 또 제가 예시로 들어보자면은 기역, 니은 혹은 기역, 니은, 디귿 이렇게 같은 보기가 만약에 삼 번, 오 번에 있다고 하면은 디귿만 비교를 해서 찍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런 수리에서 실제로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디귿만 비교를 해서 찍었고, 이제 추리 같은 경우에서도 보통 조건 추리가 이제 딱 다 지웠는데 일 번, 오 번 이렇게 두 개씩 남은 경우에는 저는 무조건 두 개 남았을 때 네, 무조건 둘 중 하나로 오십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찍으라고 저는 무조건 찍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음, 음, 음. 오 번? 음,
제가 실제 커트라인을 봤을 때도 보통 한 요새 상반기 때는 GSAT 커트라인이 많이 올라가서 서른 개 후반 정도에서 좀 아, 아깝게 탈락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봤어서 한 서른여섯 개, 일곱 개 정도 되시면은 어느 정도 그래도 찍는 게 좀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
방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